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생리통의 원인 중에 혈이 부족해서 생기는 생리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여성을 진찰할 때 먼저 생리가 순조로운가를 물어보라고 하였습니다. 생리가 규칙적이고 통증이 없고 양이 고르게 나오면 여성의 건강 상태가 좋다는 뜻인데, 바로 생리를 순조롭게 만들어주는 것을 여성 건강관리의 첫걸음으로 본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생리 시에 통증이 있거나 주기가 일정하지 않거나 양이 고르지 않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리가 원활하지 않은 증상 중에 여성을 가장 힘들게 하는 생리통은 가임기 여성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경험하는 증상인데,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여성 중에서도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만큼 극심한 통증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생리통은 생리기간 동안 아랫배의 통증, 허리 통증, 유방통 등이 발생하면서 몸살, 부종, 소화불량 및 신경질 또는 우울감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생리통은 특별한 기질적 이상이 없이 자궁 내부의 근수축 과도로 생기는 일 차성 생리통과 자궁내막증, 자궁선근증, 자궁근종, 자궁 내 피임장치, 그리고 골반 울혈증후군 등 골반 내부의 질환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 차성 생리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차성 생리통은 한의학적 진단을 통해 원인을 분류하여 치료하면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생리통은 한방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다는 사실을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이 차성 생리통의 경우에는 통증이 원인이 되는 기질적 질환을 함께 치료해야 합니다. 한방치료를 하면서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서 한방치료 효과를 확인하면서 치료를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시 일 차성 생리통의 원인을 한의학적으로 분류하면 생리통의 원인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혈이 허해서 생기는 경우, 두 번째, 기가 체해서 생기는 경우, 세 번째, 한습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 네 번째, 습담, 즉 복부 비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임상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혈이 허해서 생기는 생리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혈이 부족하면 항상 피곤하고 어지럼증이 있으면서 생리가 끝난 후까지 생리통이 오게 됩니다. 이는 생리로 인해서 생기는 실혈로 인해 평소에 부족한 혈이 더 부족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입술이 자주 마르고 트는 여성, 피부가 건조하고 거친 여성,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거나 윤기가 없고 가늘어지는 여성이 대개 이런 경우에 속합니다. 혈이 부족한 여성의 경우 생리 전후로 인해서 병이 많이 생기는데 두통이나 소화불량, 속쓰림 등의 증상, 그리고 몸살기가 생리와 함께 주기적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평소에 심장이 이유 없이 빨리 뛰는 증상이나 다리에 쉽게 쥐가 나는 증상, 손발이 저린 증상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혈이 허해서 생긴 생리통의 치료법은 바로 혈을 보충하는 방법입니다. 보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에 잘 먹고 잘 자는 것인데 의외로 그렇게 쉽지만은 않기도 합니다. 잘 먹는다는 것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때에 맞춰 골고루 먹고 해로운 음식을 피하는 식생활을 얘기합니다. 잘 자는 방법은 그래도 좀 쉽겠네요. 바로 열한 시 전에 일찍 자야 자는 동안에 혈이 원활하게 보충이 됩니다. 그래도 혈이 부족한 증상이 계속 나타나면 그때는 사물탕, 가감 팔친탕이나 가감 사물탕 등을 체질에 맞추어 적절히 투여하면 생리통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무척 좋아지게 됩니다. 이상으로 혈이 부족해서 생기는 생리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바른 섭생과 치료를 통해서 매달 나를 힘들게 하는 생리통에서 해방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